구. 목표 설정 및 달성. 여러분은 동기를 부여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프리랜서입니까? 이 장에서는 올바른 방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통찰력과 도구를 제공합니다. 목표를 정의하고 목표를 달성 가능한 작업으로 분류하고 목표 달성을 보장하기 위한 타임라인을 만들고 진행 상황을 추적하기 위한 체크포인트를 설정하고 프로세스 전반에 걸쳐 동기를 부여하고 집중하는 방법을 다룹니다. 또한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할 때 필요할 때 유연성과 적응력을 유지하는 방법도 배우게 됩니다. 이 장은 프리랜서로서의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성공을 위한 준비를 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프리랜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통찰력과 도구를 얻으세요. 목표 설정 및 달성. 프리랜서의 경우 목표 설정 및 달성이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달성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목표를 더 작은 목표로 나누고 집중력과 동기를 유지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 요소입니다. 첫째, 목표를 정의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단기적이고 장기적인 것이어야 합니다. 단기 목표는 새로운 고객 확보부터 특정 프로젝트 완료까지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 장기 목표에는 소득 증대, 성공적인 사업 구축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각 목표를 목표로 삼는 이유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설정한 후에는 이를 관리 가능한 작업으로 분류하세요. 각 작업에 대해 완료해야 할 작업을 결정하고 각 작업에 대한 타임라인을 만듭니다. 작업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적절한 사람에게 위임합니다. 필요한 경우 타임라인을 만드는 것이 다음 단계입니다. 각 작업에 대해 구체적인 날짜를 설정하고 일정을 계속 추적할 수 있도록 일정을 더 작은 단위로 나누세요. 각 작업에 충분한 시간을 할당하고 어느 정도 유연성을 허용하십시오. 체크포인트를 갖는 것은 진행 상황을 추적하는 데 중요합니다. 각 작업에 대한 체크포인트를 정의하고 성공 여부를 측정하기 위한 평가 계획을 수립하세요. 성공과 실패를 문서화하고 보상을 설정하여 동기를 부여하고 집중력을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필요할 때 유연성과 적응성을 유지하십시오. 변화는 여정의 일부일 수 있으므로 위험을 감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다양한 접근 방식을 받아들이고 상황을 평가하여 그에 따라 조정하십시오. 계속해서 성공을 축하하고 동기를 부여받으세요. 시간을 들여 목표를 정의하고 목표를 달성 가능한 작업으로 분류하고 타임라인을 만들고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유연성을 유지함으로써 프리랜서로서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할 수 있습니다. 노력, 헌신, 그리고 약간의 행운을 통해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목표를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 가능한 작업으로 세분화. 큰 목표를 더 작고 관리하기 쉬운 작업으로 나누면 여정이 덜 힘들고 달성 가능해 보일 수 있습니다. 먼저 완료해야 할 다양한 작업을 식별한 다음 각 작업에 대해 수행해야 할 작업을 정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모든 작업의 목록을 만든 다음 이를 더 작은 섹션으로 나누어 수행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작업의 전체 목록이 있으면 각 작업에 대한 타임라인을 만들고 중요도에 따라 우선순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에는 각 작업의 예상 완료 날짜와 해당 작업을 완료하는 데 필요한 리소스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또한 필요한 경우 일부 작업을 다른 개인이나 팀에 위임하여 주의가 필요한 더 중요한 작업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관리 가능한 작업으로 세분화하면 목표를 완료하는 작업을 더욱 성취감 있게 만들고 일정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목표 달성을 향한 길에 집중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진행 상황을 더 쉽게 추적하고 최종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목표 설정 및 달성 타임라인 만들기. 목표를 달성하려면 일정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각 작업을 완료해야 하는 날짜를 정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집중력을 유지하고 순조롭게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정이 없으면 궤도에서 벗어나 마감일을 놓치기 쉽습니다. 타임라인을 만들 때 목표와 작업을 관리 가능한 단위로 나누고 각 작업의 마감일을 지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문제가 발생하거나 타임라인을 조정해야 할 경우를 대비해 시간을 좀 더 확보하세요. 각 작업마다 마감일이 정의되어 있으면 작업을 완벽하게 파악하는 것이 더 쉬울 것입니다. 일정을 설정하기 전에 시간, 재료, 비용 등 각 작업을 완료하는 데 필요한 리소스가 무엇인지 확인하세요. 이렇게 하면 예상치 못한 문제에 직면하지 않고 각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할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을 생성할 때 또 다른 중요한 단계는 체크포인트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 주마다 또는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기간에 몇 분씩 시간을 내어 진행 상황을 평가하십시오. 각 작업의 성공과 실패를 기록하고 조정이 필요한 사항을 문서화하세요. 이 연습은 작업에 계속 집중하고 목표 달성을 향한 여정에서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할 때 어느 정도 유연성을 허용해야 합니다. 변화는 여정의 일부이며 목표 달성 시 다양한 접근 방식에 열려 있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위험을 감수하고 상황을 평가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목표 달성에 대한 보상을 설정하면 최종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와 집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타임라인을 설정하면 집중력을 유지하고 목표를 더 빨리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목표를 관리 가능한 단위로 나누면 각 작업이 제 시간에 적절한 리소스를 사용하여 완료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필요할 때 유연성과 적응력을 유지하기 위해 체크포인트를 설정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올바른 계획과 헌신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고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진행 상황을 추적하기 위한 체크포인트 설정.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려면 진행 상황을 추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동기를 부여하고 순조롭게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체크포인트는 진행 상황을 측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먼저 체크포인트가 무엇인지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작업을 완료해야 하는지 생각하고 이를 단계로 나누세요. 모든 작업을 식별하고 관리 가능한 더 작은 섹션으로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진행 상황을 더 쉽게 추적하고 각 작업이 제 시간에 완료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업을 식별한 후에는 진행 상황을 측정하기 위한 평가 계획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평가는 체크리스트나 그래프 형식일 수 있습니다. 목표의 진행 상황을 평가하면 일정을 조정하고 필요한 경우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각 체크포인트마다 진행 상황을 기록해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좋은 알림 역할을 하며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해줍니다. 진행 상황을 기록해두면 그동안 겪었던 성공이나 실패를 문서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체크포인트 설정 및 진행 상황 추적은 목표 설정 및 달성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이렇게 하면 동기를 유지하고 올바른 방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올바른 평가 계획과 추적 메커니즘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면 성공의 길을 계속 걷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동기를 부여하고 집중하세요. 스스로 목표를 설정했으니 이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계속 동기를 부여받아야 할 때입니다. 목표를 유지하고 목표를 달성하려면 다음 네 가지 팁을 시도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인정하고 축하하세요. 도중에 중요한 목표에 도달하면 시간을 내어 성공을 인정하고 축하하세요. 이러한 성공을 주목하면 동기부여가 되고 지금까지 이룬 진전을 상기시켜줄 것입니다. 꼭 성대하게 축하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지를 쓰거나 간식을 사거나 잠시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은 모두 성취를 축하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조정 계획 세우기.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목표 달성 일정을 조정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적응할 것인지 계획을 세우십시오. 기술을 조정해야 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구해야 할지 생각해보고 새로운 일정을 설정하세요. 계획을 세우면 다시 정상 궤도에 오를 수 있고 계속해서 동기를 부여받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작업을 즐겁게 만드는 방법 찾기. 때로는 작업을 완료하려는 동기를 찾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작업이 반복적이거나 평범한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에 처했다면 이 일을 더 즐겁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보세요. 좋아하는 음악이나 팟캐스트를 듣거나 간식을 먹기 위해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작업을 더 즐겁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목표 달성에 대한 보상 설정. 목표 달성 시 스스로 보상을 설정하는 것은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환상적인 방법입니다. 이러한 보상은 크거나 비쌀 필요가 없습니다. 밤에 영화를 보거나 산책을 하거나 하루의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기대할 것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은 동기를 유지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팁을 따르면 동기를 부여받고 계속해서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필요할 때 유연성과 적응력을 유지하세요. 프리랜서이든 다른 유형의 프로젝트에 참여하든 관계없이 목표를 달성하려면 유연성과 적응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는 불가피하며 계획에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 다양한 접근 방식에 열려 있으면 목표를 계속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장애물에 직면했을 때 상황을 평가하고 필요에 따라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을 감수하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익숙한 영역에서 벗어나는 것이 두려울 수 있지만 목표를 달성하는 데 꼭 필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집중을 유지하고 원래 계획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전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낙담하기 쉽습니다. 동기를 유지하려면 작업을 더 즐겁게 만들고 목표가 달성되면 자신에게 보상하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평가 계획도 도움이 될 수 있으므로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해결해야 할 문제를 식별할 수 있습니다. 결국 변화는 여정의 일부라는 점을 기억하고 유연성과 적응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린 마음을 갖고 결정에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올바른 접근 방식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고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결론. 이번 장에서는 목표 설정과 달성의 중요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목표를 정의하고 이를 달성 가능한 작업으로 분류하고 타임라인을 만들고 진행 상황을 추적하기 위한 체크포인트를 설정하고 동기를 부여하고 집중하고 필요할 때 적응력을 유지하는 방법을 다루었습니다. 이러한 단계를 통해 독자는 적시에 목표를 달성하고 계속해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목표 설정 및 달성 시 흔히 발생하는 실수 방지. 많은 프리랜서들은 프리랜서 세계의 현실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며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 저지릅니다. 프리랜서가 저지르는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는 특정 시간 내에 얼마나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는지 과대평가하는 것입니다. 프리랜서는 프로젝트를 얼마나 빨리 전달할 수 있는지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로 인해 마감 기한을 놓치거나 성급하게 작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고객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으며 고객의 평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가 저지르는 또 다른 실수는 서비스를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많은 신규 프리랜서들은 자신의 서비스 가치에 대한 비용을 청구할 자신감이 부족하고 대신 자신을 과소평가합니다. 이로 인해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과로하거나 급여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가 자주 겪는 또 다른 문제는 비즈니스 관리에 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많은 프리랜서는 도서관리, 네트워킹, 마케팅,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 등의 작업에 소요되는 시간을 간과합니다. 이러한 모든 작업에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며 빠르게 추가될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가 흔히 범하는 마지막 실수 중 하나는 성장 전략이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프리랜서는 특정 한계 내에서 머무르는 데 만족하며 새로운 시장으로 확장하거나 더 복잡한 프로젝트를 수행하거나 파트너십에 참여하는 데 도전하지 않습니다. 이는 그들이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지 못하게 하고 성공을 크게 제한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프리랜서는 처음 시작할 때 같은 실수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으며 그 악순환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 현실적인 기대치를 설정하고 서비스의 가치에 대해 확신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비즈니스를 관리하고 성장과 개선을 계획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올바른 준비를 통해 프리랜서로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